하리원이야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하리원의 토크쇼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사십 대 싱글요.
아, 아파.
자, 여기 사십 대 싱글남.
사십 대
자, 이 두 분들이 다 아직 독신.
일.
아, 좋아요, 좋아요. 솔로. 솔로? 독신?
독신.
자, 요즘에 그 어떻게 생활하고 사시는지 한번 제가 여쭤볼까 해요. 자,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유소연입니다.
이야, 이름도 예뻐요. 자, 요즘 어떻게 생활하고 사세요?
그냥 홀로.
네. <laughs>
어휴, 죽으려고,
때리지, 때리지 마시길. 어.
죽으려고, 그냥.
<laughs> 실은 이 두 사람 부부랍니다.
부부 아니에요. 그냥 부부 아니에요.
<laughs> 농담입니다. 자, 오늘 우연하게 지금 <laughs> 자, 어떻게 사냐고 물어봤잖아.
아, 그냥 집에서 잘 먹고 잘 살아요.
살아요. 자, 여기, 여기 싱글남도 굉장히 독신을 즐겨하는 사람인데요.
<laughs>
요즘 여가 생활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여가 생활을 어떻게 하고 사세요?
열심히 살고 있어요.
네?
열심히 살고 있어요.
어, 열심히 살고 있다고 그러네요.
와, 대단하네요.
그 취미가 뭐예요?
예?
취미가?
예.
네.
돼지, 돼지 떼고 싶은데.
<laughs>
<laughs>
지가 맞고 자빠졌네. <laughs>
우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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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쉬.
자, 이렇게 두 분이 앙숙이다 보니까, 아, 네. 앙숙이다 보니까, 아, 잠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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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중재를 하겠습니다. 두 분이 이렇게 앙숙이다 보는데, 제가 상황극을 한번 제시를 해볼게요. 자, 그 남편이, 자, 직장에 가면 남자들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요. 그래서 직장 상사하고 술을 먹었다거나, 또 직장 업무로 인해서 스트레스 받았을 때 약주 한 잔씩 하시잖아요. 자, 상황극. 주부, 엄마는 집에서 살림하고 남편을 기다리고 있는데 남편이 술을 왕창 처먹고 와서 지금 집에 배를 누르고 있는 그런 시점부터 돌아가겠습니다. 레디 액션! 배를 눌렀다고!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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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 응.
남편이다.
이런 썩을 놈이 또 술 먹고 들어와! 죽을래!
문 안 열어준다. 잠근다.
또 술 먹었어?
안 먹었다.
이씨, 술 냄새가 나는데?
안 닦으면
일로와, 일로와봐, 일로와봐. 아이씨.
네가 먹구나.
에휴, 맨날 술 처먹고 들어와. 맨날. 요 냄새.
자, 상황극 종료됐고요. 좀 재밌게 해봐, 씨발. 술 처먹으면 말레말레 집어처먹으면서, 씨발. 남자 새끼가 이런. 자, 그랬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숫자 둘이 마음 알아보기. 자, 한 일 번하고 이 번 중에. 하나, 둘, 셋!
이 번.
일 번.
자, 일 번이라 했고, 이 번이라 했고. 자, 음료수 중에 콜라하고 사이다. 자, 하나, 둘, 셋! 그러면,
사이다.
사이다.
이야, 다시. 자, 두 문제 맞췄고요. 자, 색깔. 네. 흰색하고 검정색. 하나, 둘, 셋!
흰색.
흰색.
이야, 둘이 거의 맞는데요. 자, 과일 한 번 더 갈게요. 자, 딸기하고 포도. 하나, 둘, 셋!
딸기.
딸기.
이야, 먹는 거? 자, 통닭하고 곱창. 자, 하나, 둘, 셋!
곱창.
말해야지. 자, 다시.
치킨.
자, 자, 술도 소주하고 맥주. 그, 하나, 둘, 셋!
맥주.
맥주.
이야, 이상하네.
댕이야, 잠깐만요.
어, 어.
아니, 아니, 잠깐만. 안돼 많이 짜줘요.
아이씨.
또 때려?
어휴.
눈탱이 가운데 또 때려?
빠져야 돼.
어휴.
그만, 그만 멀리 가지 말고.
아유, 아유, 아유,
장난이 아니네, 둘이. 나 가면 한 대 맞았어요. 우르렁거리고 싸우네.
어휴.
아야, 드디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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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아유.
둘이 사랑하나 봐요.
아유, 새끼.
떼게.
둘 다 똑같이 그러네. 둘이 사랑하나 봐요. 우리 유소연 씨는 어떤 이상형을 좋아하세요?
자상하고 신뢰감 있고 믿음 있고 저를 많이 사랑해주는 사람.
네. 이야. 자, 우리 순기 삼촌은 어떤 이상형을 좋아하세요? 네.
이
네, 바로 쳐다, 옆으로 한번 쳐다보세요.
농담, 돼지, 돼지.
오늘 날씨가 많이 추워요. 추운데 이렇게 또 하리원 이야기에 우리 유소연 씨하고 우리 김기사 삼촌하고 이렇게 또 재밌게 담소도 한번 나눠보고요. 하리원 이야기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해요.
감사합니다.